작업을 했잖아. 그치? 했으면 얘를 이제 사실은 MUDBOX에 있는 걸 어디로 넘겨야 돼? 마야로 넘겨야 되는 거야. 그치? 그쵸? 그럼 일단 마야로 옮기기 위한 조건은 이 layer들을, 작업했던 layer들을 전부 다 어때? 하나로 합쳐야 돼. 그래서 우클릭하고 Merged Layer라는 게 있을 거야. 여기 보면 Merge Visible. 그치? 해버리면 이렇게 하나로 합쳐줍니다. 그치? 그러면 만약에 내가 여러 개의 object가 있어. 만약에 지금은 하나밖에 없지만 여러 개의 object가 있다면 어때? 다 선택해서 다 하나로 만들어 줘야 되는 거야. 이해가 돼? 이해가 되니? 자, 근데 그걸 하기 전에 파일, 일단은 내가 혹시나 모르니까 어때? 저장을 해놔야겠지. 그치? 그러니까 합치기 전에 저장을 하나 따로 해 줘야 된다고. 이해가 되죠? 해놓고 다시 또 한번 이번에는 002로 해서 여기다가 이제 합치는 작업을 할 거란 얘기야. 이해가 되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Merge Visible 해줘. 그럼 이렇게 될 거야. 다음은 Select Model 선택해주고, 그다음 파일에 Send to Maya, Send Scene Selected as New Scene 해줘. 그럼 이렇게 뜰 거라고. 그치? 떴지? 자, 요게 제일 중요해. Path, 경로를 어디다 할 거냐는 거지. 저장을. 여기다 하면 어때? 안 되겠죠? 항상 어디다 해야 돼? D에다가. D에다 하면서 또 하나는 가급적이면 폴더를, 왜냐하면 너희들이 쌤한테 제출해야 되잖아. 그러면 어때? 너희들 거에다 하면 경로가 이상하게 꼬일 수도 있다고. 그죠? 이해되니? 그래서 새 폴더 하나 해서 다시 하나 해주는 거야. 번호가 너 13 16 하고 왜 이렇게 됐지? 아, Caps Lock이 켜 있었나 보다. 그치? 캐릭터 맞지? 대문자라 하고 요 안에다가 하겠다는 얘기야. 이해가 돼? 그럼 이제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만약에 뭐 하나만 있는 건 아닐 거야. 쭉 있을 거야. 여러 개가. 그러면서 나서 오케이 해줄게. 그러면 확인을 해봐 줄게, 쌤이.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방금 뒤에다가 어디에 있어? 뒤에 1316 캐릭터 001. 자, 여기에 어때? 와 있지. 그치? 있어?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잠시만. 마야가 지금 조금 로딩하는데 시간이 걸리네. Don't save. 자, 그러면 마야로 어때? 와? 있지? 근데 쌤, 텍스처가 연결이 텍스처가 안 보이는데요. 그치? 텍스처가 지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왜 그래? 그치. 다른 거 이유 있는 거 아니야? 뭐 때문에 그런 거야? 텍스처 모드 안 켜서 그런 거야. 6번 눌러보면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지. 그치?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럼 이제 나중에 내가 또 따로따로 작업하신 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면 돼? 다시 아마 일단은 save scene 해놓고 다시 또 뭐가 있어? 열면 되겠지? 어떤 거 열까? Cloth 열어볼까? Cloth 열기. 자, 그러면은 열었지. 그럼 얘도 역시 한번 딸깍 클릭을 해줘야 돼. 그쵸? 그래야 선택된다 그랬어. 다시 얘도 지금 layer가 여러 개니까 어떻게 한다고? 그치? 여기다가 merge visible 해서 하나로 만들어. 근데 아까지만 save를 가급적이면 이것도 역시 scene as 해서 cloth 다시 002로 저장해주면 좋겠지. 그죠? 하고 다시 파일에 send to Maya. 이번에는 new scene이야, 업데이트야? 업데이트지, 그치? 업데이트 해줘. 안 돼 있대. 그치? 아까 뭐라는 거야? Select model 다시 파일에 send to Maya update current scene 해주고 경로 봐봐. 역시 이것도 지금 경로가 다르지, 그치? 바꿔줘야겠지. 뒤에 요 안으로, 그치? 폴더 선택 해서 어떻게 한다고? 잠깐만. 잠깐만. 겹쳐서 안 되네. 근데 지금 이게 떠 안 떠? 안 뜨지, 그치? 왜 그러지? 잠깐만. 다시 이거 하나를 또 만들어야 되나? 새 폴더 요 안에다 한번 만들어 볼게. Cloth 폴더 선택. 잠깐만. 어?
아, 이게 지금 이름이 안 써 있었지. 그치? 그래서 잠깐만. 무슨 뜻이냐면 요 나갈 거에 지금 이름이 안 써 있었잖아. 그치? 그래서 그냥 안 되는 게 이렇게 이름을 써주면 돼. Cloth라고. 어? 그래도 왜 안 되지? 어, 됐다. Default path에다가 cloth 다시 이름 써준 거야. 오케이 하면 될 거야. 자, 됐어? 안 됐어? 됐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하고 그 다음에 다 불렀으면 이제 얘를 어때? 파일에 save scene as 해야겠지. 그치? 이해되니? 자, 해서 어디다가 얘는 어디다 저장해줘야 돼? 뒤에 1316 캐릭터 여기다가 이제 저장해야겠지. 그치? 아시겠죠? 여기다가, 그치? 요 안에다가 요런 식으로 해서 save as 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만약에 내가 다시 또 파일에 open scene 하면 캐릭터 있지 여기? 얘를 이제 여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있어? 잘 들어와 지죠. 이해가 되니? 한 번에 한 사람들은 이거를 한 번만 하면 돼. 하나에다가 그러니까 MUDBOX를 따로 아까 이 학생처럼 cloth, hair 뭐 따로따로 작업한 사람들은 솔직히 이렇게 여러 번 해야겠지만 한 번에 작업하신 분은 그냥 한 번에 하면 돼. 이해가 되지? 그렇게 해서 마야에서 열어서 쌤이 마야에서 볼 거야. 이해가 되죠? MUDBOX도 볼 거고.